아, 오늘은 방수 척척 박사에서 어, 발수 작업을 합니다. 방수 발수. 뭐 창문도 그렇고 이제 벽돌 매지도 그렇고 이제 발수 작업들을 많이 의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게 이제 성당, 큰 성당에 발수 작업을 하시는데, 이제 건물 보시면은 예, 이렇게 지금 벽돌 매지가 있죠. 요런데 이제 좀 틈 부러진 데는 이제 저희가 예, 방수 실리콘 이런 처리를 좀 하고, 또 창문 틈이라든지 이런 데가 이제 터진 데나 있다든지 그러면 이제 저희가 좀 하고, 이 물통이라든지 이런 걸 전부 꼼꼼하게 이제 발수 작업하면서 문제가 뭐냐면, 제가 이제 하자보수를 주로 해요. 남들이 한 거라든지 집주인이 했든지 간에 이렇게 하면은 그냥 엉성하게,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엉성하게 해놨어요. 그냥 실리콘, 일반 실리콘 막, 막 싸가지고 이렇게 보시죠. 어, 떡칠을 좀 해놨는데, 이렇게 하고서 아무렇게나 뭐 매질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더 힘들게 만들어요. 이 전처리가 뭐냐면은 이 매지라든지 저런 물통이라든지 하여간 어떤 군욕이 있으면은 땜질을 반드시 하고 방수를 해야 돼. 이렇게 갈라진 거 좀 보시면은 벽돌이 갈라졌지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갈라진 부분에 보시면은 여기서 물이 들어가지요. 예, 이게 이제 금이 가고 그러죠. 건물이 아무래도 수명이 있다 보면 울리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보시면 좀 갈라진 부분이 보이시죠. 이런 거를 방수 작업을 먼저 하고서 발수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여기서도 이제 아래층에서 육안상 그렇다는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자, 갈라진 부분이 이렇게 보이시죠. 그지? 음. 이거를 먼저 전처리 작업을 하고서 꼭 발수를 해야 되는데 그냥 발수만 하는 거예요. 발수만 하면 어떻게 되지? 물이 샌다는 얘기가 하나 많아요, 이게. 예. 저희가 이제 스카이 작업을 해서 어제부터 지금 하고 있어요. 저희 직원들이 에, 하는데, 에, 이게 이제 마리아 상도 지금 비닐로 덮어놓고, 저 날르지 않게 잘 해야 되는데 밑에 상들이. 음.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 지금 여기 높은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발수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예. 방수 척척 박사에서는
이 테이프를 드릴게 이거 갖고 안 될 것 같아. 청테이프를.
저희가 이제 이 작업을 이 높은 데에도 다 하게 됩니다. 이 옆면이라 그래서 저희가 하게 되죠. 자, 방척척 박사에다가 발수 작업, 아, 방수 작업, 창문, 틀 이런 거 다 한번 보시고, 저희 이제 네이버나 다음에 가시면은 그 자료들을 많이 사진으로 해서 글로 다 올려드리죠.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